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도 남겨놓을 거니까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도현입니다. 오늘 오월 십팔일 토요일이고요. 오늘도 스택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어제 개별적인 이슈가 하나 있었습니다. 스택스가 해킹을 당하면서 자산이 유출되면서 지금 곤혹을 치르고 있는데, 일단 이 부분은 스택스의 자체 문제는 아니다라고 직접적으로 밝힌 바가 있고요. 우리가 차트를 봐도 여기에 따른 큰 하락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오히려 어제도 양봉으로 마감을 했고 오늘도 현재 오후장까지는 그 상승력을 이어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차트에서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일단 최근 삼월 달에 이 고점을 형성하고 나서는 이 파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하락 추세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채널 상단과 하단을 오가면서 움직이고 있던 와중에 최근 하단을 찍고 지지라인 받고 다시 채널 상단까지 가줬어야 되는데 지금 계속해서 이 점선으로 표시해 놓은 중앙선 라인을 막고 이 부분을 돌파하지 못하고 저항으로 작용하면서 맞고 떨어지고 있는 게 확인되고 있다는 거죠. 이 중앙선 라인이 중간에 지나가고 있는 초록색 단기 이평선 라인과도 맞물리는 라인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대한 단기적인 저항이 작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길 돌파해야지 우선 채널 상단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건데, 이런 흐름이 나오기 위해서는 우선 비트코인이 지금 위치하고 있는 박스권의 상단 라인을 돌파해주냐 마냐가 상당히 중요하겠죠. 비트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자, 마찬가지로 비슷한 시기에 이 고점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하고 나서는 크게 봤을 때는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걸 또 나눠서 보면 현재 위치하고 있는 이 시세대가 정확하게 이 박스권을 나눌 수 있는 이전에 이렇게 지지로 작용했던 라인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가 무너지고 나서는 지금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시세가 여기를 돌파해주면 이 박스권 상단까지 그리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기록할 수 있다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와준다면 스택스도 채널 상단 라인까지 돌파해줄 수 있겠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스택스가 상승해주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이 이런 흐름을 보여준다 말씀드린 데에는 물론 비트코인이 시장의 대장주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영향을 다른 알트코인들도 받는 이유가 있겠지만 스택스는 조금 더 비트코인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죠. 그래서 이전부터 작년부터 반감기가 적용되기 전부터도 해외에서는 이미 비트코인의 내러티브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이 비트코인의 내러티브라는 건 비트코인은 아니지만 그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코인들을 말하는 건데, 이런 내러티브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마다 항상 가장 먼저 언급되는 게 바로 스택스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죠. 이 스택스라는 종목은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서 최초로 승인한 비트코인과 연관된 레이어 투 코인이기 때문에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코인이었죠. 그레이스케일에서 발행한 보고서에도 비트코인 내러티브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었고, 여기서도 역시 첫 번째로 스택스를 소개했습니다. 이 스택스는 다른 유사 비트코인 프로젝트와는 다르게 이 스택스 체인 위에 올라가는 모든 transaction이 비트코인 체인 위에도 올라가기 때문에 이 안정성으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는 프로젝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스택스 관련해서 가장 최근 있었던 개별적인 이슈는 바로 스택스의 나카모토 업그레이드였습니다. 자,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이 스택스 코리아라는 블로그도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 이 스택스의 나카모토 업그레이드 롤아웃이 개시됐다. 사월 이십사일 날짜로 이 부분이 게시가 됐고요. 자, 밑에 내용을 살펴보시면 이 나카모토 업그레이드는 개시 단계와 활성화 단계로 나누어진 이 단계의 출시 계획을 따르고 있고, 개시는 이미 사월 이십사일 날 시작이 됐고, 다음 단계인 활성화 단계는 오월 십오일부터 이십구일 사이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활성화 단계가 완료되고 나면 이 여러 주요 개선 사항들이 네트워크에 최종 적용된다 나와 있죠. 때문에 우리가 너무 길게 보지 않더라도 충분히 오월달 안에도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스택스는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겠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당연히 중장기적으로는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겠죠. 그리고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주봉으로 우리가 스택스의 차트를 조금 더 길게 이전 상장됐을 때부터 시세를 살펴보면, 자, 이때는 상장되고 나서 당시 장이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치하고 있는 이 시세대가 이때도 저항으로 작용했던 라인이라는 게 확인되고 있죠. 이번에는 여길 돌파하고 나서 이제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역할을 바꿔서 수행해 주는지 우리가 확인해야겠고, 여길 지지 라인 만들고 다시 상승력이 나오게 되면 충분히 최근의 전고점 그리고 신고가까지도 기록할 수 있겠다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는 데에는 또 한번 비트코인의 흐름이 긍정적일 거라고 예상되기 때문이죠. 자, 사월 이십일 날짜로 올해 비트코인의 네 번째 반감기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최근 비트코인이 보여주고 있는 흐름은 바로 이전 반감기가 아닌 그전 두 번째 반감기와 유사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죠. 이천십육 년도에도 이 반감기가 적용된 시점부터 급등이 나왔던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조정, 횡보를 보여주고 나서 반등이 나오면서 상승장이 펼쳐졌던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흐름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고, 본격적인 대세 상승장은 삼 분기부터 시작되지 않을까 예상되고 있고요. 또 이 시기는 올해 하반기는 미국의 대선도 겹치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이미 다시 한번 출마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보여주고 있는 행보처럼 친암호화폐적인 공약들이 이 시기가 다가올수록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시장에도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 수 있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된다면 지금 기회가 주어질 때 저가 매수 타점을 잘 잡으면서 이 평균 단가를 관리하고 또 비중 조절이 함께 들어가야지 추후 상승력이 나왔을 때 이 수익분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타점과 비중은 제가 카톡방에서 공유해드리면서 대응 도와드리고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카톡방은 전부 무료로 운영하면서 이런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부분 안심하시고, 여러분들은 영상 밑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제가 링크를 두 가지 남겨놨습니다. 현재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시다면 위에 있는 첫 번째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문자 보내실 수 있도록 화면이 전환될 거고, 여러분들께서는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카톡방 초대를 도와드릴 거고요. 또 문자 전송이 힘드시거나 현재 영상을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밑에 있는 두 번째 링크 통해서도 동일하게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방식으로 연락 주셔서 제가 드리는 정보들 타점과 비중 받아보시면서 조금 더 안전하고 전략적으로 매매 진행하셔서 올해 기대되고 있는 대세 상승장에서 꼭 큰 수익 얻어가실 수 있는 시간으로 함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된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